주님, 오늘 하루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녁이 되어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 오늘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말씀을 되새겨봅니다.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. 감사의 이유, 찬양의 이유를 복잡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숨쉬는 것만으로도 감사와 찬양의 이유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보냈습니다. 주님, 오늘 하루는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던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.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 숨쉬는 것, 그리고 숨쉬듯이 자연스러운 일상 자체가 당연한 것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잃고 나서야 당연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고는 하는데 이렇게 소중함을 다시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. 큰 기적이나 응답이 있어야만 찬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도 찬양할 이유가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. 말씀을 다시 묵상해 보니 찬양은 일상 그 자체였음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. 호흡이 있다는 것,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찬양의 이유였네요. 매일을 살고 있는 모든 순간이 이미 찬양의 이유였고 특별한 일이 없어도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충분했던 거예요. 주님, 오늘 하루 주신 생명, 이 호흡에 감사드립니다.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순간들이 모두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. 앞으로도 당연한 것에서 감사를 발견하며 매 순간 찬양하며 살게 해주세요. 오늘 밤은 이 감사 안에서 편히 쉬고 내일은 내일 말씀을 새롭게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세요. 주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